안녕하세요, 리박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선수는 테이 사바니에입니다. 혹시 피파온라인4를 하시는 분 있으신가요? 이 선수를 미리 사재기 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현재 능력치는 65인데 무조건 오를 수밖에 없습니다. 현재 사바니에의 가격은 약 1000bp 정도밖에 하지 않습니다. 대부분의 국내 팬들에게는 익숙치 않은 선수입니다. 그는 님 올랭피크 소속 선수입니다. 팀의 상징은 악어. 님 올랭피크는 지난 시즌 2부 리그에서 준우승으로 25년 만에 1부 리그 승격을 확정하였습니다. 이 클럽은 에릭 칸토나를 배출한 클럽으로도 유명합니다. 현재 승격팀답지 않게 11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님은 득점 7위, 실점 5위로 공격에 더욱 강점이 있는 팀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 님을 이끌고 가고 있는 선수가 오늘 소개해줄 선수 사바니에입니다. 현재 사바니에는 5대 리그 평점 5위입니다. 그의 위에 있는 선수는 리오넬 메시, 네이마르, 카바니, 음바페 4명뿐입니다. 심지어 이 4명은 엄청난 클래스의 선수이죠. 이런 선수와 비교된다는 것 자체가 엄청난 실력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현재까지의 시즌 경기로만 따졌을 때 5대 리그 베스트 11입니다. 팀 내 평점도 압도적으로 1위입니다. 어시스트도 팀 내 1위, 골도 2골 기록하고 있습니다. 리그앙 모든 선수들 중 평점을 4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사바니에는 어웨이에서 더 강한 선수입니다. 어웨이 기록으로 확인했을 때 그의 위에 있는 선수는 네이마르뿐입니다. 당연히 리그앙 베스트 11인 것은 말할 것도 없습니다. 키패스도 리그앙에서 네 번째로 많이 하고 있습니다. 리그앙에서 미드필더 중에서는 2위이고 3선 미드필더로만 따졌을 때는 1위 평점의 선수입니다. 그의 플레이 스타일은 롱패스를 선호하는 스타일인데 리그앙 중앙 미드필더 중 롱패스 성공률이 가장 높습니다. 또한 평균 롱패스 길이도 깁니다. 이를 통해 그는 길고 중요한 키패스 성공률이 높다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역습을 중요시하는 팀에서 탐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한 수비적인 능력도 뛰어나서 수비 스탯 또한 상당히 높습니다. 크로스 성공률도 상당히 높고요. 이러한 스탯만으로는 그를 비교하기 힘들 것 같아서 대표적인 미드필더 3명을 비교해보겠습니다. 수비적으로 강한 캉테, 공격적인 포그바, 조율을 잘하는 모드리치와 비교해보겠습니다. 평균 능력치로 봤을 때 우위를 가지는 것은 경합 말고는 특별히 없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수비 능력치를 확인했을 때 태클, 인터셉트, 클리어, 블록 등이 상당히 다른 선수에 비해 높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공격 부분에서도 키패스, 드리블, 파울 유도도 상당히 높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패스 부분에서 2.7회의 키패스, 7번의 롱패스, 그리고 2.7회의 크로스 성공률은 굉장한 수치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몇몇 분들이 리그앙이 프리미어리그, 프리메라리그보다 조금 수준이 낮다고 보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이 정도 수치는 충분히 높다는 것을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이번 시즌이 끝나면은 수많은 팀들이 사바니에를 원할 것으로 보입니다. 사바니에는 캉테와 동갑인 91년생 27살 선수입니다. 수많은 클럽들이 그를 노릴 것으로 보이고 그의 롱패스는 충분히 빅클럽에도 먹힐 만한 수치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피파 온라인 하시는 분들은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 얼른 사바니에를 구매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댓글도 부탁드립니다.